어, 오늘 공연하는 소감이 어떠세요?
어, 굉장히 오랜만에 만나는 페어들과 함께 이렇게 공연하게 되어서 너무 뜻깊고 어, 이 공연이 마지막인 것처럼 열심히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개봉 박두!
와,
부끄러워서 귀 빨개졌어요.
어머, 진짜 빨개지셨어요.
아, 기지 보여요. 안 돼요.
아, 네. <laughs>
뭐, 뭐 하는 거야?
저 지금 너무 처음 보는 광경이라서.
아, 뭐, 아, 분석할 게 있어가지고.
아, 그래요?
네, 좀 머릿속.
아, 봉필이 하고 싶으신가요?
아니, 몰라, 몰랐는데.
그거 눈썹 그리는 거 아닌가요?
아니, 뭐, 두루두루 다 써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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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대사 지금 하기 전에
네.
어, 대사.
대사 리마인드 하면서
아, 어,
필요하지.
최대한.
대본은 없으신가요?
아, 저는 이미 다 되어 있어서.
아, 되어 있으신가요?
카, 캬, 캬, 교, 교, 그, 어, 뭐, 안녕하세요. 항상 발음을
네, 네, 히, 히.
와, 지금 다들 처음 보는 광경을, 아, 처음 보는,
바지 찢어졌다.
아니, 안 하던 몸풀기를 해서 지금 바지가 찢어졌어요.
옷 갈아입을 거니까 찍지 마.
아르르 이렇게 이렇게 하면 좋아.
뭐, 무슨 뚜껑을 따시나 봐요, 공연 중에.
궁금하시면 보러 오세요.
우와! 여러분, 화이팅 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마디씩 해주세요.
오늘 공연도 마지막, 마지막처럼 열심히 하겠습니다.
마지막처럼, 마마, 마지막처럼.
마지막 화이팅.
항상 우리 관객을 대할 때 늘 항상 기분 좋고 이렇게
아, 시끄러워.
오늘도 언니 오빠들과 해서 너무 행복하고요.
컨텐츠 없는 거 아니죠?
아니에요.
오케이.
저 오늘도 어린이날 기념으로 다 같이 화이팅 해봐요.
알았어.
화이팅!
조명 받아서 이쁘네요.
아, 감사합니다.
네, 제가 거기 <laughs> 하나, 둘, 셋.
하나, 화이팅! 끊을게요.